안녕하십니까, 주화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 택배가 또 하나가 왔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이제 뒤집기용 10원짜리 롤을 좀 구매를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지금 농협롤 이게 12롤이 이제 뒤집기 안 한 게 이제 남아 있었는데, 너무 안 나오는 걸 분양을 받았다 보니까 제가 새롭게 하나를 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총 72롤을 구매를 했고요. 72롤 중에서는 이렇게 구구도안이 보이는 게 한 15롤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뭐 은행별로 해서 뭐 우리은행도 있고, 파란색 농협도 있고, 여기 골고루 이제 섞여져 있는데, 이 중에서 또 뭐 특년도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죠. 모르고, 이게 뒤집기를 하시는 분들 이렇게 카페나 밴드에서 구매를 하시면 대부분 다 적자를 보세요. 이걸 가지고 뭐 돈을 얼마나 벌고 뭐 이렇게 하시면 정말 오래 수집 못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취미로 뒤집기 하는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, 저는 이제 은행에서 못 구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입을 해서 저는 뒤집기를 해보고 있습니다. 아유, 엄청 무거워요. 이게 지금 72롤이면 10kg가 넘어가죠. 70롤이면은 50롤이 10kg 정도 되니까, 뭐 이렇게 보라색깔 국민은행 것도 있고, 뭐 이거는 구구도안이 안 보이는 그런 것들, 이렇게 국민은행 것도 있고, 이런 식으로 온 거를 이제 이쪽에 제 이제 뒤집기 10원짜리 롤 넣어놓는 통이 있거든요. 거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놓았다가 나중에 뭐 은행별로 해서 구입을 뒤집기를 하면 되는 거고, 여기 이렇게 지금 뭐 고무줄로 묶어서 보내셨는데 NH 농협 거 녹색 롤 이대로 넣어놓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농협롤도 있고, 이거는 두 개는 이제 구구도안이 보이는 거, IBK 기업은행 것도 있고, 국민 거. 이게 박스에 다 안 들어가다 보니까 국민 거는 밴딩 안 하고 그냥 사이사이 놓으신 것 같아요. 이게 이건 투명은 어디 건가? 은행명이 일단 안 써 있네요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것들은 한쪽 면이 이제 구구도안 보이는 것들, 뭐 69년, 67년도 이렇게 다 보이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있고, 여기 또 이제 구구도안 보이는 거. 이거 구입 시세는 롤당 저기 저렇게 해놨죠. <clears throat> 구입 시세는 뭐 롤당 한 1200원 꼴 될 거예요 아마. 배송비도 한 7,000원 정도 들어가죠. 또 이제 뒤집기용 또 10원짜리 이만큼 또 채워놨으니까 나중에 또 열심히 또 뒤집기 해야 되겠죠. 네, 오늘은 뒤집기용 10원짜리 롤 구매한 거 언박싱 해봤고요. 인생의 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